안녕하세요. 전국 지회자랑 대불련 포교간사 전혜정입니다. 오늘은 경기지부의 대표 경기대에 나와봤는데요. 여기 경기대 로고. 저희 한번 경기대의 지회자랑을 들어보기 위해 지회장이신 최시선 법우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후!
안녕하세요. 경불회장 도시교통공학과 18학번 최희선입니다.
네, 최시선 법우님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 방역수칙을 지키며 어떤 지회자랑을 하실지 한번 들어보기 위해 자리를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지금 경기대 내에 있는 카페로 자리를 이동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경기대 최시선 법우님께 지회에 대한 소개를 한번 들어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 경기대 지회는 학교에는 경불회라는 이름으로 등록이 돼 있고 1981년 창립돼서 올해로 창립 40주년을 맞았습니다. 그래서 그걸 기념하는 것처럼 됐는데 우연히 이제 저번 학기에 동아리 방도 이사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사한 방 위치는 2층인데 저희 창문 쪽으로 좀 이동을 해서 훨씬 더 햇빛도 잘 들어오고 좀 휴식하기 편한 환경으로 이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보통 다른 학교들 같은 경우에는 불상이나 이런 게 이제 크게 안 모셔져 있는 경우가 있는데 저희 학교는 불상도 크고 탱화도 걸려 있기 때문에 조금 다른 학교보다 좀 더 동아리 활동을 하기에 편한 여건이 갖춰져 있는 것 같습니다.
네네. 오, 오. 확실히 좀 장엄한 느낌이 나긴 하겠네요, 동방이.
예, 좀 아무래도 다른 데보다는 갖춰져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그렇군요. 네. 그러면은 법회를 요새 어떻게 보고 계신지 법회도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아, 예. 저희가 코로나 이전에는 매주 수요일 점심시간마다 대면 법회를 진행을 했었는데요. 아무래도 대면 법회가 최근에는 힘들어서 저희가 자체적으로 비대면 법회를 계획을 했었는데 여러 가지 사정으로 자체적으로 법회는 진행을 못했고 대불련 중앙 온라인 법회에 저희 지회원들과 같이 참여하는 방식으로 진행을 했었습니다.
이제 올해는 또 어떻게 법회를 진행할 건지 그런 법회 계획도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저희가 이번에 코로나 이후에 동아리방 사용이 5인 이상 집합 금지 때문에 4명까지만 최대 2시간 아래로 정도만 사용을 할 수 있어서 아무래도 대면 법회는 조금 힘들 것 같고, 예, 올해도 중앙 온라인 법회가 생기면은 거기에 참여하거나 아니면 저희 자체적으로 온라인 법회를 기획하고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아, 네네. 네, 그러면은 지회에서 활동하거나 법회할 때 있었던 어떤 에피소드, 재밌는 에피소드가 있었을까요? 한번 저한테 자랑 좀 해주세요. <laughs>
아무래도 이제 제가 했던 것 중에 기억에 남는 건데, 2018년에 했던 건데, 이제 학교에 연등을 설치를 했었습니다.
네네.
근데 그때 이제 정문 근처에 있는 사찰에 가서 직접 연등을 받아오고, 그걸 이제 거의 저랑 친구들이랑 같이 설치를 하다 보니까 처음 해보니까 높이 달아야 되잖아요.
오. 네네.
그래서 이제 뭐 사다리도 없고, 그래서 뭐 나무 막 직접 밟고 올라가서 걸고 하다 보니까 그게 조금 기억에 남고, 그날 또 비가 많이 오더라고요. 근데 또 네네.
18년도면은, 네, 맞아요. 연등회 할 때 비가 왔었죠. 네, 맞아요.
그래서 뭐 그것도 이제 비 다 맞으면서 걸고 하다 보니까 진짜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네. 그때는 좀 힘들었을 수 있는데 또 비 오는 날, 네, 그렇게 연등 거는 것도 나름 지금 추억으로 이제 남은 것 같네요. 네, 그러면은 다음으로 이제 경기대 경불회 자랑을 좀 저한테 이제 우리 프로그램 이름이 전국 지회장인데 자랑을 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다른 학교도 보통 비슷할 수도 있는데 저희 학교도 이제 자랑이 선배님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
아무래도 금전적으로도 그렇고 뭐 물리적으로도 좀 이제 도움을 많이 주셔서 항상 창립제나 이럴 때 많이 오셔서 참여해 주시고 또 이제 뭐 저희 어려운 거 있을 때 또 노하우나 이런 것도 전수해 주시고 하셔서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저희 동아리의 가장 큰 자랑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 네, 선배님들 보고 계십니까? <laughs> 네, 우리 시선보보가 우리 선배님들을 또 자랑이라고 또 해주셨는데요. 네, 이제 동문회 선배님들 덕분에 이제 후배들이 또 열심히 활동할 수 있는 활동의 원동력이 또 <laughs> 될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네, 그러면은 올해는 어떻게 지회 활동을 하실 건지 그 지회 활동 계획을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아, 네네. 아무래도 저희가 이제 코로나 때문에 계획을 좀 많이 세워놓긴 했는데 다 진행 못한 부분이 있어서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계획을 세운 걸 말씀을 드리자면 우선 저희가 지도 법사님을 이렇게 섭외를 했으니까 그 지도 법사님과 그 해당 사찰에서 템플스테이도 진행을 하고 사찰 음식 체험이 있을 때 저희를 좀 불러주신다고 하셨어요.
네네. 아, 네네.
네, 그래서 이제 거기에도 참여를 해보고 싶고 저희 학교에서 법회를 하게 되면 지도 법사님께서 직접 학교로 찾아와 주시니까 우선 당연히 가장 기본적인 그 저희 동아리 자체 법회를 좀 제대로 진행을 해보고 싶습니다.
아, 네.
그리고 이제 또 저희가 계획을 불교 외쪽으로도 많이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회원들이 쉬고 싶어서 그냥 들어오는 경우도 많다 보니까 뭐 여행이나 이런 지금 볼링 또 이제 다른 뭐 그냥 쉬거나 하는 그런 동아리 소모임도 좀 기획을 많이 하고 있어서 이제 코로나 상황이 좀 잠잠해지면 바로 이제 소모임을 꾸려서 분야별로 나눠볼 생각입니다.
맞아요. 빨리 어떻게 코로나가 정리가 돼야지 다른 이제 우리 경불에서도 잘 활동도 하고 그럴 텐데요. 진짜 저도 얼른 코로나가 정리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이제 지회원들에게 하고 싶은 말 한번 뭐지? 뭔가 묘하게 되게 영상편지 같은 느낌인데 그래도 <laughs> 네, 한번 부탁드립니다.
최근에 코로나 때문에 저희 동아리 활동도 못하고 지금 그동안 해왔던 것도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데 그래도 다들 이렇게 힘들지만 잘 방역수칙 잘 지키고 열심히 활동을 해줘서 항상 고맙게 생각하고 있고 앞으로도 이제 더 재밌고 좀 내실 있는 그런 활동들 많이 기획해서 재밌게 한번 활동 기획해 볼 테니까 믿고 따라와 주면 고마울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것으로 전국 지회자랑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렇게 지회자랑 하고 싶으신 지회장님께서는 저한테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늘 하던 것처럼 구독과 함께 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구독, 좋아요.
좋아요. <laughs> 네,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